부패하였고 그것은 고스란히 국민 혈세의 낭비로 귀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혈세는 두 명의 사업주 일가를 땅부자, 돈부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호시절을 버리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급기야 그동안 이런저런 콩고물을 챙겨주며 유착관계를 형성했던 일부 타락한 지방정치인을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시설관리공단 설립을 방해하는 행위를 줄기차게 벌여왔습니다. 정말 주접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겨냈습니다. 승리하였습니다. 마침내 민간 부패, 부패 위탁을 청산하고야 말았습니다. 이 소식을 광산구 구민 여러분에게 가슴 벅찬 심정을 안고 기쁜 마음으로 보고합니다.
부당이윤 제공과 관리비 착복과 같은 세금 누수 원인을 억제하는 직접적인 성과를 낳았습니다. 더불어 민간위탁의 청산과 시설관리공단으로 이관은 공공서비스 제공이라는 본연의 자기 책임성을 되찾아왔다는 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곧 공공서비스의 질적 향상에도 기여하며 이른바 공공성을 한 단계 발전시키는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보다 구체적으로는 민간사업주 터무니없는 핍박과 임금차별, 인격모독, 과다한 업무량에 시달리던 환경미화 노동자들의 자존감이 회복되었음으로써 이는 새롭게 출발하는 시설관리공단의 활력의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동일노동, 동일임금이 적용됨에 따라 노동자 집단 안에서의 위화감이 해소될 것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같은 일을 하면서도 상대적으로 저임금을 받고 살아왔던 차별과 서름을 드디어 해소하게 될 것입니다. 동일노동, 동일임금 적용과 정년 연장 등의 결과물은 근로의욕을 고취하는 직접적인 동기부여가 될 것이며 되고 있으며 그것은 공공서비스의 질적 향상으로 이어지는 기대 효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환경미화 노동자들이여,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그리고 광, 광산 구민 여러분, 참으로 고맙습니다. 지지와 성원이 큰 위로와 도움이 되었습니다. 민주노총 광주지역 일반 노동조합은 광산, 광산구 시설관리공단 이관에 즈음하여 환영과 기쁨의 인사를 표합니다. 우리는 광산구 시설관리공단 설립의 의의와 기대 효과가 지속될 수 있도록 감시자의 역할을 다할 것이며 공공서비스 제공의 질적 향상을 위한 노동조합의 사회적 책무 또한 다할 것입니다. 이천
자신 있게 하시면 됩니다. 자, 한 번에 갑니다. 하나, 둘, 셋! 예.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있어요. 네, 낼게요. 아, 근데 왜 마시는 거지? 미안해. 아, 버릇이 돼갖고. 못 따라야 되나? 총무님 생략하자고요.
네. 구구절절 좋은 총무를 썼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설관리공단의 설립의 의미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삼십 년간 고통을 주었던 이 민간위탁, 부패위탁이 완전히 청산됐다는데 저희 노동조합은 더 큰 의미를 좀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축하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또 만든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습니까?
이후에는 일단 기본적인 요구인 동일노동 동일임금 문제가 잘 적용이 되는지 점검을 좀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만연되어 있는 그 뭐라 해야 되나 좀 수고 문화의 이런 문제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조합원들이 시설공단에서 예전보다 더 나은 여건에서 근로 여건에서 일할 수 있는 뭐 그런 데 좀 관심을 두고 그걸 좀 정비하는 데 노동자 활동이 주되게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